매운맛 대결은 가라! 세상 제일 달콤한 두 루나의 대결! 우리가 바로 SM 대표 춤꾼 태민과 카이를 비교해보자! SM 원조 메인 댄서 퍼포먼스 장인, 노력 성장형의 아이콘 샤이니 태민! 인간 구찌, 다재다능의 대표 주자, world class 퍼포머 엑소 카이! 샤이니의 데뷔곡 누난 너무 예뻐에서 예쁘장하고 미소년 같은 외모로 요정 천사 타이틀 획득한 태민! 태민은 샤이니 활동하는 동안 실력을 발전시키며 대중들에게 태민만의 스타일을 각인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2008년 5월 25일 대망의 솔로 도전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솔로 데뷔곡 괴도로 역대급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음악방송 1위를 달성! 평소의 이미지와 다르게 파격적이고 남성적인 이미지로 변신에 성공합니다. 태민은 솔로 활동을 일찍 시작해 매번 성공적인 성적을 이어왔고 이어진 move 활동에서 레전드 파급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일명 무브병으로 태민만의 몽환적인 태페미가 느껴지는 춤선과 섹시 컨셉을 선보이며 매력의 절정을 찍었고 superm 활동에선 다른 멤버들과 찰떡 같은 케미를 선보이며 자타공인 SM 보물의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엑소에서 큰 키에 훤칠하고 매력적인 비주얼, 파워풀한 댄스 실력을 겸비한 만 17세 신예로 화려하게 데뷔한 카이! 글로벌 대세로 이끌어준 코코밥에서 챌린지 안무를 선보이는 등 메인 댄서로서 입지를 확대해 나갔는데요. 이어진 power, tempo 활동에서 고난도 안무와 아름다운 춤선으로 퍼포머의 입지를 단단히 다졌습니다. 이후 love shot 활동에서 입은 붉은색 슈트와 레전드 직캠으로 연일 화제가 되면 다시금 전성기 입증! 최근 superm 내에서 쟁쟁한 SM엔터테인먼트 소속 아이돌을 제치고 메인 댄서와 센터를 맡으면서 뛰어난 춤 실력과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2020년 11월 30일 타이틀곡 음으로 드디어 솔로로 데뷔! 음은 매력적인 중저음 보컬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뮤직비디오 공개 2개월여 만에 5천만 view를 기록하는 등 홀로서기를 시작한 카이의 탄탄한 스타트라인이 되었습니다. 원조 퍼포먼스 장인, 소문난 춤꾼 태민! 솔로 아티스트 태민으로 가장 먼저 주목받은 것은 퍼포먼스 실력이었습니다. Hit the Stage에서 태민만의 독보적인 춤선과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1위를 차지하였는데요. 솔로 활동의 정점이었던 Move로 2년 연속 베스트 댄스 퍼포먼스 솔로상을 받으며 고혹적인 웨이브와 절도 있는 춤의 진가를 입증! Move는 태민이 보여준 섹시 컨셉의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 중 하나로 꼽힐 정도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또한 2016, 2020 마마에서 레전드 무대를 선보이며 태민의 세련되고 강력한 퍼포먼스는 대중들의 뜨거운 반응을 받았습니다.
압도적인 퍼포먼스의 소유자 댄스 끝판왕 카이는 코코밥 활동에서 인간 코코밥이라는 타이틀을 얻을 정도로 퍼포머로서 전성기를 입증했습니다. 또한 이어진 power 활동에서 카이의 턴 퍼포먼스가 포인트로 불릴 정도로 명불허전 댄스 실력을 뽐냈습니다. 춤선이 아름다운 아이돌에는 항상 빠지지 않고 언급되는 연예인들의 연예인인 카이. tempo 활동에서는 카이의 특유의 춤선이 주목받으며 크롭티 무대 의상으로 다시 레전드를 보여주었는데요. 최근 솔로 활동 음의 비장의 무기가 단연 퍼포먼스인 만큼 카이는 퍼포먼스를 넘어 아트 영역으로 극찬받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해피바이러스, 엉뚱 순진한 태민의 매력은 예능에서 빛났습니다. 스브스 뉴스 문명특급에 출연해 뻔뻔하면서도 노련하게 진행을 이어가는 모습에 짬에서 나오는 개그캠을 증명! 예능 아는 형님에선 태민의 엉뚱한 모습을 무장해제하며 허당기 넘치는 모습을 본 대중들은 자동 엄마 미소, 태민을 보면 행복하다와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능 놀라운 토요일에 출연해 엉뚱하고 순진한 매력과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부담없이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은은한 개그캐로 예능 출연마다 레전드를 찍고 있는 카이. 엑소의 리얼리티 사다리 타고 세계여행 시리즈에서 예능 새싹이라는 타이틀을 얻을 정도로 놀라운 예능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여줄게 엑소 예능 아는 형님에서 진행한 고요 속의 외침 게임마다 레전드를 썼는데요. 특히 아는 형님에서는 팬티 안에 두 글자라는 멘트로 팬티 오빠라는 별명을 얻기도 하였습니다. 카이는 예능에서 무대 위와는 다른 귀여운 매력으로 갭 차이를 보여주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두 루나는 모두 팀에서 막내 포지션을 맡고 있는데요. 그만큼 소년에서 남자로 성장하는 과정이 확연히 드러났던 태민과 카이. 어린 나이에 데뷔를 했던 태민은 데뷔 초부터 베이비 페이스의 소유자로 유명했는데요. 특히나 연하남 컨셉으로 데뷔를 했던 샤이니의 막내로서 요정같은 비주얼로 누나 팬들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강렬한 컨셉이었던 루시퍼와 셜록에서도 부드러운 인상의 태민은 장발을 소유하면서 중성적인 매력을 뽐냈죠. 그 때문인지 당시 아이돌들이 직접 뽑은 미모의 여장돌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태민의 변신은 무죄인 걸까요? 솔로 데뷔와 동시에 미소년 이미지를 벗어나 카리스마 가득하게 파격 변신을 시도한 태민! 특히나 무브에서는 퇴폐미 가득한 섹시 컨셉을 완벽히 소화해내며 그가 가진 고혹적인 매력을 톡톡히 드러냈습니다. 완벽한 비주얼로 누나들 마음이 아니라 모두의 마음을 훔치기 충분하네요. 절친 태민처럼 카이 역시 어린 나이에 데뷔해 소년미를 물씬 풍겼었는데요. 그의 옛 화보를 보면 지금과는 사뭇 다른 옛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으르렁 활동 시기 당시에 엑소는 교복 컨셉으로 대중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는데요. 카이 역시 격렬한 춤과 그 와중에도 빼놓을 수 없는 소년미로 수많은 팬들을 양성시킨 레전드 비주얼을 뽐냈습니다. 그런 카이의 본격적인 변신은 중독 활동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죠. 파격적인 은발과 숨겨두었던 남성미를 보여주며 섹시 아이콘으로 급부상했습니다. Love Shot, tempo에서는 본인의 강렬한 카리스마를 여유롭게 뽐내며 레전드 직캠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솔로 활동곡이었던 음에서도 역시 완벽한 섹시 비주얼을 자랑하면서 이제는 섹시의 고유명사가 된 카이. 소년에서 성장한 카이의 강렬한 눈빛에 빠져들 수밖에 없겠네요.
태민과 카이 둘 다 다채로운 컨셉을 시도해온 만큼 그들의 의상 소화력을 빼놓을 수가 없죠. 태민은 슬림한 스키니핏의 피지컬로 어떤 의상이든지 찰떡 소화해내는 연예인으로 유명한데요. move 무대에서 자칫 과해 보일 수 있는 민소매 의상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모습을 뽐내 핫한 반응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화려한 무대 의상 속에서도 지지 않는 존재감으로 치명적인 매력을 뽐내는 태민의 모습은 패션 화보에서도 확인해볼 수 있었는데요. 데이즈드 화보에서는 무려 20페이지에 달하는 패션 화보 컬렉션을 선보이며 무궁무진한 의상 소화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카이 역시 파격적인 무대 의상이 유명하죠. Obsession 무대에서 노출을 겸비한 무대 의상을 명품 복근과 완벽한 핏으로 소화해내며 레전드 무대를 뽑아내기도 했는데요. 솔로 활동곡인 음의 뮤직비디오의 의상은 카이가 아니면 소화 못할 의상이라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컨셉의 의상을 시도해본 카이답게 패션계에서의 영향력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카이의 패션 감각과 화제성은 해외에서도 인정받아 구찌 글로벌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한국 남성 최초로 2년 연속 명품 브랜드의 얼굴로 활동하며 현재까지도 패션계에서 꾸준한 영향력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타고난 재능과 더불어 노력 성장형의 아이콘인 태민과 카이. 태민은 특히나 이 분야에서 유명한데요. 지금은 굉장한 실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팀 내 메인 댄서로 데뷔했던 태민은 보컬 연습의 부족과 변성기까지 겹쳐 음치 수준이라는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본인의 보컬 실력에 부족함을 느끼고 엄청난 노력의 시간을 보낸 태민은 셜록에서부터 전보다 확연하게 향상된 실력으로 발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태민의 부드러운 미성을 겸비한 탄탄한 보컬은 샤이니 안에서도 당당하게 보컬리스트로 인정받게 했으며 솔로 활동을 하면서도 본인의 실력을 의심의 여지 없이 뽐내는데요. KBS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피아노를 치며 노래를 부르는 태민은 데뷔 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안정적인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현재 진행형으로 성장하고 있는 태민, 입덕할 수밖에 없겠는걸요? 절친끼리는 닮아간다고 태민과 함께 놀라운 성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카이. 카이는 엑소 그룹 내에서 메인 댄서지만 묵직한 음색이 꽤나 좋은 편으로 서브 보컬, 서브 래퍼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데뷔 초에는 짧은 랩 파트를 주로 맡으며 라이브에 대한 평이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정규 1집 XOXO에서부터는 향상된 라이브 실력을 보여주기 시작했고 love shot 무대에서 음원과 별 차이 안 날 정도의 라이브 실력을 뽐내며 노력형 아티스트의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의 솔로 활동에서는 본인이 가장 잘해낼 수 있는 분야를 선택해 자신의 매력적인 음색과 보컬을 보여줄 수 있는 곡들을 수록하면서 좋은 반응을 얻어냈습니다. 직접 음악성을 고려하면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다는 카이. 그가 현재까지도 정상의 아티스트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건 피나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네요. 팀의 황금 막내에서 이제는 정상 솔로 자리까지 완벽한 퍼포먼스와 다재다능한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인 태민과 카이. 앞으로도 그들의 우정과 빛나는 도전을 달고나가 응원하겠습니다. 태민과 카이에 대한 색다른 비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추억의 달고나 만들기 세트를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